집값 안정의 근본은 정부가 아니라 사회에 있습니다. 정부가 시장을 비틀면 사회 전체가 뒤틀립니다. 우리는 자본주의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. 자본주의의 원리는 노력하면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정부가 간섭하기 시작하면 시장은 병듭니다. 시장에는 자정 능력이 있습니다. 탐욕이 지나치면 자연이 스스로 걷어갑니다. 정부가 간섭하면 자본주의는 독재로 변합니다. 정부는 작아야 하고 사회는 커야 합니다. 작은 정부, 큰 사회, 이것이 건강한 나라의 구조입니다. 지금의 정치는 국민을 위한 정치가 아닙니다. 정치인은 많지만 진정한 정치인은 없습니다. 국회도 정부도 국민을 위한 자주적 체계를 만들지 못했습니다. 좌파와 우파의 싸움 속에 국민은 늘 끌려왔습니다. 주택정책은 가장 어려운 정책입니다. 한쪽을 살리려다 모두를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. 국민이 깨어 있어야 시장이 바로 섭니다. 작은 정부, 큰 사회, 이것이 집값 안정의 근본 대책입니다.